네, 안녕하세요. 고윤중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지난 시간에 그 콩콩콩콩, 자, 일 초에 다섯 번 쪼개는 방법으로 네, 여러분이 이제 중수가 올라설 수 있었고, 자, 초리의 변화, 아, 쭈꾸미가 올라탄 것을 손으로 무게감을 느끼기 전에 초리의 변화를 보고, 자, 잡아내는 방법으로 어, 쭈꾸미 중수에서 자, 고수의 반열로 올라설 수 있었죠. 그러면 그 고수들보다 자, 이제 조금 더 잡을 수 있는 방법 제가 알려드리려고 이번 시간 자, 방송 컨텐츠를 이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일단은 영상을 하나 보고 가실까요? 자, 영상 하나 보고 가시겠습니다. 자, 캐스팅 하죠. 어, 이 영상은 작년 추석 때 네, 홍원항 아쿠아마린호를 타고 어, 저기 춘장대 해수욕장 앞쪽이었을 거예요. 거기서 어, 쭈꾸미 낚시를 하던 영상입니다. 캐스팅을 해서 어, 끌어오다가 한 마리를 거네요. 자, 앞으로 쭉 낚시하는 사람들의 낚싯대를 지켜보시면서 제가 낚시하는 거를 한번 봐주세요. 네, 두 번째 캐스팅 합니다. 자, 또 한 마리 잡았죠? 사용 장비는 또 이제 여러분이 댓글로 물어보실 거기 때문에 미리 알려드리면, 어, 낚싯대는 다이와 마루이카, 극예죠. 극예 마루이카 이엑스에이지에스 레드튠 엠씨 모델이고요. 근데 릴은 스틸의 에스에스 일오공 피지입니다. 에기는 아마 야마시타 핑크레이저 썼던 것 같아요. 세 마리째. 아, 중간에 앞에 하나씩 올라오네요. 네 번째 캐스팅.
소리를 잠깐 켜볼까? 심심하니까. 네 마리째인가요?
문어랑 너무 똑같아가지고.
일렬로 앞쪽으로 서 있는 사람들이 다 같이 잡는 쭈꾸미보다 제가 더 많이 잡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네 마리 잡으니까 옆에서 한 마리 나오죠?
자, 다시 일 점차.
소리가 크구나. 다섯 마리. 자, 던지면 나오고 있어. 던지면. 이제 옆에서 같이 한번 던져보죠. 던지면 나오니까. 잘 보셨나요? 음. 이제 상황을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어. 이쪽이 이제 연안이라고 치고 해수욕장. 어, 물은 이제 썰물이 진행이 되는 상황이었을 거예요. 썰물. 근데 배가 어, 바람에 의해서 이쪽으로 안으로 밀려 들어가는 상황이었죠. 바람. 아, 배는 바람에 의해서 안으로 이제 들어가는 상황이었어요. 이제 우연 선미에서 어, 이렇게 제가 낚시를 하고 있었고, 어, 자, 이쪽으로 이렇게 캐스팅을 하게 되는 거죠. 캐스팅을. 바람이 이렇게 불고 있어 가지고 어, 썰물이 내려오지만은 배가 어, 밑으로 써, 물을 타고 내려가지 못하고 어, 바람 때문에 여기 이제 잡혀 있다시피 하는 상황이었어요. 잡혀 있는 상황. 잡혀 있다.
조금씩 조금씩 위로 올라가는 상황, 바람 때문에. 그러니까 느리게 진행이 되니까 뭐가 안 되죠? 탐색이 안 되죠. 그래서 어, 캐스팅을 해서 어, 탐색하는 방법을 선택을 했던 겁니다. 나머지 분들은 어, 밑으로만 이제 내리고 있었죠. 그러니까 뭐냐면 이 아주 느린 속도, 바람에 의해서 탐색되는 아주 느린 속도로만 어, 탐색이 되고 있다. 그러니까 땀은 땀은 한 마리씩만 잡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던 거예요. 예. 그래서 어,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어, 낚싯대를 빨리빨리 들어 올리면서 빈줄을 빨리빨리 회수하고 어, 쭉쭉쭉쭉 이렇게 탐색을 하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서 중간중간 걸리는 쭈꾸미를 빨리빨리 어, 끌어낸 겁니다. 네. 영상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어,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밑에 없는 거야? 왔어. 어, 동점.
아, 뭐야.
소리를 끄고 여기서부터 보여드리겠다. 자, 캐스팅. 빠르게 빠르게 움직입니다. 쭉쭉 끌고 감아주고 쭉쭉 쭉쭉. 그러니까 배가 지금 잡혀 있다시피 하니까 어, 평소에 배가 흘러가는 속도 정도의 운용을 그냥 낚싯대를 통해서 움직여주고 있는 거예요. 릴을 감으면서. 왜냐하면 저 속도가 절대로 빠른 속도가 아니기 때문에 어쩌면 평소보다 느린 속도입니다. 또 던졌죠? 어, 바닥까지 가라앉히고 또 쭉, 쭉, 쭉. 자, 이렇게 빠르게 빠르게 탐색을 해올 때는 뭐 클러치를 눌러놓고 뭐 썬바를 누른 상태로 하는 낚시를 할 필요가 없죠. 수심이 일정하고 그 로스되는 시간을 줄여줘야 되겠죠. 그래야 빨리빨리 탐색을 할 수 있겠죠. 자, 또 캐스팅.
중요한 건 어, 속도입니다. 속도. 예. 쭈꾸미가 충분히 붙을 수 있는 속도로 어, 긴 거리를 빠르게 빠르게 탐색을 하면서 그 탐색하는 그 궤적 안에 있는 그 라인 안에 있는 쭈꾸미를 빨리빨리 캐치해내는 거죠. 이렇게 배가 바람에 잡혀 있는 상황에서는 소강 상태가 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지금 다른 사람들 에기는 제자리를 찍고 있다시피 하거나 천천히, 아주 천천히 이동되고 있는 거거든요. 이 정도까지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